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이번에는 냥코대전쟁을 할 건데 제가 그거 유튜브 많이 안 올렸죠? 이게 맨날 맨날 까먹은 것도 아니고 하려고 했는데 그냥 미뤘다가 했어요. 그리고 제가 이거 많이 깨냈어요. 이거 미쳤어요. 엄청 와요. 와요. 뭐지? 조금 나오고 개아이 경험치 있다. 오! 이거 한 판만 끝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좀 이따 봬요. 와, 여러분들 미쳤어요. 졌어요. 이게 말이 되냐? 어? 어? 여러분 봤나요? 양코스모시? 다시 생겼네? 아, 다시 돌려야 돼. 오! 다시 준다고 이걸? 이거 완전 해잔데? 이거 다시 돌릴 수 있는데 이거 다시 돌리면 고장나잖아요. 그래도 근데 통조림 조금 이거 다시 됐으니까 냥코대전쟁 이거 한번 돌리신 분들 다시 하는 걸로. 일단 제가 이걸 킨 이유, 확정이랑 확정이랑 그거 이게 일단은 일단은 이게 울트라 슈퍼나 나올 확률이 높아가지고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뽑아볼게요. 아, 가득 가득 찼대. 잠깐만요. 아, 한 개 플러스라서. 어머머머. 자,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뭐 안 나와도 괜찮아요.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딴! 딴따단. 나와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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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역시 확정이라서 아주 좋구만. 이것도 하나 뽑자. 여기 딱 보이네. 신캐릭터.
Yes, 이거 내가 있었나? 이, 아니, 없었네. 와, 확장 너무 좋고. 제가 이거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근데 호구가 아닌 이유가 있습니다. 냥코대장전에 돈을 지은 적이 없어요. 어, 여기. 해다. 역시 신기는 자체구만, 호상. 얘 전부 강한 애가 없네. 크로노스는 전부 강한데. 얘랑 너무 비교되네. 얘는 일 레벨 때도 강했는데 전부. 일단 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이거 하면서 하나 또 얻은 게 있어요. 아니, 하나가 아니라 두 개나 얻은 게 있어요. 일단은 이거 얻었고, 이거 두 개. 업그레이드. 자, 이제 이거 레벨 낮아가지고 잘 못 쓸 것 같으니까 그 세계편 일 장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계편 일 장. 자, 전 캐릭터에 이제 돈 좀 빌려드려요. 자, 아, 진짜 찾기 더럽게도 힘드네. 방금 전에 나온 것 같죠? 자, 세계편 일 장 잠깐만요. 아니요, 이제 각성한 닌자의 습격이 뭐지? 초상급. 아, 그렇군요. 일단은 이거는 너무 아까우니까 제 일 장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계편. 자, 시작을 해볼까? 전투 개시. <clears throat> 네. 이거 얼마냐? 싸네. 물론 크로노스보단 안 싸네. 그 크로노스보다 더 싼 게 있지. 제 뭐였지? 제 사도, 어찌, 몇 사도였지? 까먹었다. 나 이거 업그레이드 안 해도 되지?
이게 얼마나 쓸지 벌써 기대가 되는구만. 어, 얘 작아 보여 많이. 얘가 지나면 어떻게 될까? 공격 봤어. 아무리 그래도 울트라 슈퍼네오니까 기본적인 애들은 한 방에 다 잡는구만. 대가이곤 진짜 들게도 안 죽네. 잠깐만요 여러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자 여러분 다시 왔습니다. 방금 전에 뭐가 이거 얘 서 있는 거. 어, 얘 데미지 증가. 근데 제가 하나 모르는 게 있어서 말하는 건데 얘 설마 가까이 있는 적 못 때리나요? 크로노스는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신들은, 다른 신들은 가까이 있는 적 때린다는 건 없, 못 때린다는 거 없었던 것 같던데 유튜브에서 봤는데. 얘, 얘. 얘 원래 아프로디테하고 이런 애 아니었는데. 얘는 또 다른 신. 신들 출동. 출, 총출동. 아니, 총출동이 아니지. 얘 세계 못 썼네. 이런 거. 결국엔 너무 답답해가지고 이거 소환했어요. 응, 내가 이걸 왜 소환했지? 내가 이거 진짜 정말 안 죽네. 왜 이렇게 안 죽지? 원래 이렇게 강했었나? 걔는 그리고 데미지 up이 되는데도 왜 이렇게 못 때리냐? 답답해. 오, 드디어 성 좀 때리네.
크로노스 공격이 너무 화려해서 얘 공격이 보이지가 않네, 잘. 똑같은 신인데 성능 차이가 너무나도 네 배 때문인가? 바이키도 신 아니었나? 아, 신 아닌가? 천사인가? 네, 모르겠다. 나한테 있는 오토의 슈퍼. 근데 왜 이렇게 성이 잘 안 부서지지? 이상한데? 내가 보면 태권도 양키랑 크로노스만 썼을 때도 성은 십 초간 났었는데 이상하네. 자, 제가 이번에는 이거 한 번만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안 나와도 돼요, 솔직히 진짜. 아, 꽉 찼대. 그러면은 일단 이거 한번. 그리고 제가 이거 저장고 지금 청소, 저장고 청소하고 오겠습니다. 그러면 조금 이따가 봬요. 자, 여러분, 제가 하다가 신기한 거 하나 발견했어요. 나 신기하진 않고 여러분도 아는 거. 이거 그냥 거울 쓰기가 있는데 거울 한번 해보고 쓰기가 안 되잖아요. 이게 뭐니? 환장 어떻게 해봐야지. 와! 엄청나다! 이거, 이거, 이거 레전드다. 이거 오늘 썸네일은 제가 잘 못하는데 이거 썸, 와, 엄청나다. 이것도 뭐 이렇게 다 엄청나냐. 자, 그러면 일단 다시 청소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하고 왔습니다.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핫! 빰! 근데 이거 안 나와도 되는 게 제가 어차피 저거 얻었기 때문에. <gasps> 오늘 저거 환경 진짜 여기에 통조림 쓰기 잘했다. 안 나와도 돼? 안 나와도 돼? 안 나와도 된다고.
와, 경험치까지 받았어. 업그레이드도 못 받겠네. 와, 신, 어떻게 이걸 쉴드 세 개나 벌지? 솔직히 저기에 너 얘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. 하지만 일단 얘도 업그레이드 하고 싶지만 제일 기대되는 애 얘. 그리고 또 얘. 둘 다 기대돼. 어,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간이 조금 많을 것 같아요. 아, 아깝다. 경험치 이거 싸지도, 싸지도 못하는데. 일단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아주 분량을, 분량을 너무 뽑아가지고 한 이십 분 될 것 같아요. 자, 내가 쓰고 있던 얘를 아까 얘를 빼고 얘를 넣고 얘를 빼고 얘를 넣고. 어, 싸네. 한 명 빼곤 다 싸네. 다시 달. 딴딴딴딴따단. 얘도 소리가 많이 나는데 내 소리가 다 들릴 것 같아.
네, 이거 진화하면은 색깔 입혀진다고 하는데 색깔 안 입혀져 있으니까 뭔가 허전하다. 센 건가? 얘 못 때린 건가 아니면 그냥 맞았는데 약하네. 고기방패가 더 센 것 같은데. 이노 너무 약한데? 고기방패 그만, 그만 뽑을 거야. 죽어버려 그냥. 내 누나 얼굴 보고서 조금 시끄럽네. 내 귀에만 들리지. 얘 근데 흔들거리네. 너 안 죽었어? 얘 왜 이렇게 죽을 거야 한 거 같아. 얜 뭐야 대체 근데. 코너 드래곤 같아가지고 아주 이상하게 생겼. 어, 크리티컬 했는데도 안 죽었어. 너 단일 공격이냐? 아, 크로노스보다 더 약하냐 어떻게 더 비싼 게? 얘가 진화하면 색깔 입혀진다고.